그쪽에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가서 인터뷰를 지금 하고 계신지, 뭐 어떤 전화들을 받았는지 오늘 사실 정신이 없어서 녹화 처음부터 시작을 했고 지금 쉬는 시간에 바로 저는 그 휴대폰 못 만져보고 일로 와서 어떤 현상이 일어난지는 모르겠는데 도경완 아나운서가 걱정을 했던 게 이제 보통 남자들이 이렇게 <laughs> 이런 자리에서 이야기를 하는데 여자 친구를 이렇게 어려운 일 맡겼다고 좀 마음 안 좋아하더라고요, 어제부터. 근데 뭐 힘든 일은 웬만하면 제가 할 거예요. 네, 그러니까 앞으로 <laughs> 기분 좋은 일만 느끼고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도경완 씨는. 아니요, 저 지금 날짜도 아직 못 맞췄기 때문에. 네. 네.
시청자분들께도 한마디 해주세요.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깨!
예.
아, 제가요?
네.
네. 제가 공연 중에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부모님이 낳아주셨지만 여러분들이 저를 이렇게 키워주셨다라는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 진심이 지금도 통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를 이렇게